지금은 밤 10시 18분. 이상해요. 보약이가 어제 저녁부터 안 보였어요. 이거 사료는 비어져 있는데 이게 보약이가 먹었다는 확신을 못하고 있어요. 왜냐면 다른 고양이가 몰래 먹고 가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들춰봐도 없고 간혹 이런 경우가 있긴 한데 그래도 걱정은 되죠. 어디 가서 추운데 뭐 하는지. 지금은 아침 7시 12분. 보약이가 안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보약이 집이 밤사이 동안 결국 빈집이었던 거죠. 뭘까? 마당에도 안 보이고 요즘 날씨가 좀 따뜻해졌다 하더라도 밤에는 춥거든요. 그래서 걱정은 되는데 도대체 외박을 하면 어디서 자는 걸까? 응? 저기 산에서 내려온다. 뭐야? 왜 산에서 <laughs> 내려와? 보약아! <laughs> 야, 왜 산에 가 있었어? 쟤 산에서 잔 거야? 보약아! 뛰어! 보약아! 보약아, 빨리 와. 밥 먹어야지. 안 보이시죠, 카메라에? 저기 있어요, 저기. 천천히 내려오고 있어요. 보약아! 빨리 와. 양양대고 있어. 뛰어온다. 아이씨. 왜 집에 안 들어왔어, 밤에.
온다, 온다. 아이씨. 빨리 와. 왜 산에가 있었어? 아, 추웠겠다, 야. 밥 먹으러 가자. 아, 진짜. 속 썩이게 하네. 들어가. 집에 들어가. 너 상태 좀 보자. 여기 봐봐, 얼굴. 아, 진짜. 밥 줄게. 아니, 그니까 왜? 배고팠나봐. 허겁지겁 먹네. 아니, 그러니까 왜 집에 안 들어와, 보약아. 왜 산에 잔 거야? 특별히 이상은 없는 것 같으니까. 야, 보약이. 너 산에 가서 뭐 했어? 쥐 잡아먹다가 못 들어온 거지? 왜 이거 보약아.